오늘은 부두에 정박하는데 물이 많이 빠져서 이렇게 카누를 타고서 이동을 해야 돼. 여기 잘 잡고서 올라와. 막 움직이지 말고 어, 센터 잘 잡고. 지금 바다에서 해파리를 건져냈어. 어, 살아있어, 있어, alive. 움직이는데? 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먹는데. 어, 먹을 수 있대.
Ah, pwede rin magkain yan, di ba, Jun?
오! <laughs>
Ay, ito po. Ako
Masarap?
Masarap kilawin.
Masarap. 오.
Atsara.
진짜 이 코론 섬은 올 때마다 저 봉우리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신기하고 봉긋봉긋하게 이쁘게 서있지. 코론은 요 맛에 오는 거고, 우리는 코론으로 두 번 이튿날 다이빙을 하러 가고 있어. 렉 다이빙 하다가 코론 다이빙 가니까, 섬 다이빙 가니까 마음이 편하네. 일 년 만에 다시 온 바라쿠다 레이크. 여기가 옛날에 큰 바라쿠다가 살았다는데 지금은 죽었대. 죽어서 더 이상 바라쿠다는 없대. 하지만 여기가 민물 다이빙이고 다이빙하기 재밌고 옆에 이런 물속에 이런 돌들이 같이 있어서 되게 멋있어. 물속에 따뜻해서 수트도 필요 없고, 그리고 요새 여기가 프리 다이빙의 성지로 뜨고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프리 다이버들이 엄청 많은데, 오, 카메라 다 진짜 좋아. 이제는 우리가 들어갈 차례. 이런 계단을 따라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서 쭉쭉쭉쭉 하면 바로 여기가 바라쿠다 레이크.
물색 너무 이뻐.